무무로 이행시요?
무. 무.
<laughs> 무무들아.
무.
무럭무럭 자라거라. <laughs> 이게 뭔 소리지? 어. <clears throat> 오. 네, 이게 <laughs> 지금 제, 제 이행시에 솔라 언니가 엄청 빵 터졌어요. <laughs> 왜 수박우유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제 입맛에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보고 키 크라고요? 알겠어요. 너나 크라고요? <laughs> 알겠어요. <laughs> 제가 무럭무럭 자라야겠죠. <laughs> 그쵸? 네.
너나 그래.
<laughs> 역시 우리 팬들은 직설적이야. <laughs>
단호해.
일 등 시켜주고 싶었는데. 아! 언니 풀 묻었어 얼굴에. 아, 진짜? 뷰티풀.
예, 예, 예.
무무가 줬어요. 근데 백인데 이게 후드가 달린 거야. 이게 왜 달려 있어요? 간지? <laughs> 간지?
여러분들에게 기회는 하나예요. 나랑 취향이 안 맞아. 여러분들한테는 하나예요. 오, 하나, 하나 드립니다. 뭐? 자, 일 번. 오케이. 이 번. 오, <laughs> 취향 확고한데? 자, 삼 번.
Nope.
뭐야? 사 번. 어, 아닌가 본데? 자, 오 번. 자, 없어요. 없어. 일, 이, 삼. 난 얘가 싫다니까. 얘가 싫다고. 약간 머리를. 난 얘가 싫다고.
<laughs> 빼용빼용 뭐야? <laughs> 이러시는데 누가. <laughs> 빼용빼용 뭐야? <laughs> 아, 저의 약간 추임새인데 영어 이름 빼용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긴, 웃긴 거야? 이렇게 웃긴 팬분들이 많은 거예요. 제가 살 빠졌다고 하신 분들은 이게 다 아시죠? 이게 다 앵글발인 거. <laughs> 아, 이렇게 살쪘다니까 막 화를 내요, 다들. <laughs> 진짜 쪘다니까.
자, 한번 문별 만나보고 싶습니다. 소원 꼭 이뤄주시길 바랍니다. 오케이. 아! 아, 진짜? 아,
둘이 이제 준비한 깜짝 서프라이즈 선물이에요.
와, 서프라이즈. 완전 서프라이즈입니다. 와, 대박이다.
어.
향수, 와, 대박이다.
잠깐 서로 소개하는 시간 좀 가져봐요.
네, 저는 마마무의 랩과 퍼포먼스를 맡고 있는 문별입니다.
압니다.
아. 반갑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솔라 언니 빼고 저희끼리 걸어볼까요?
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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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잘 가.
잠깐만, 이거 컷, 컷.
어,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. 아, 잠깐만. 일단 멀리, 멀리, 멀리. 일단 멀리. 오케이, 좋습니다. 오케이. 아, 일단 우리 숙여.
아니, 제가요, 그, 개그맨 되고 나서요, 팬이 유일하게 한 분이 계셨거든요?
네네.
<laughs> 근데 그분이요, 마마무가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갈아타셨어요.
네. 네네.
그래서 그, 아니, 정말로, 진짜, 이거 진심인데요.
아이, 아니요. 아이.
제 팬카페가 있어요. 근데 그분이 그거를 이제 철폐를 하시고 마마무한테 가셨어요.
어머. 다시 돌아가.
예. 저기 또 이렇게 손을 흔들고 계신 저분이에요. 예, 저분이 아주 얍삽해요.
아, 저, 정말요?
네.
너였어?
네, 저분이세요.
저희 엄청 자주 보는 팬이거든요.
네.
진짜?
그러니까요. 예. 자, 소, 소정 씨 양심이 있으면 얘기 좀 해보세요.
너였어?
지금 방송 나가고 있어요.
어머, 어머, 웬일이야.
너 왜 거기 있어?
아, 그래서 저 친구가 처음에 제가 그 지방 공연, 개그 공연을 하러 가가지고 만난 친구인데, 언니 너무 좋다, 너무 멋지다고 그래가지고 본인이 자청해서 카페, 팬카페 만들고 막 회원을 유지하더니 마마무가 갑자기 나오더니 어느 순간 활동이 뜸해지면서 탈퇴를 하나씩 하더니 잘 안 보이더라고요.
어. 음. 어. 아. 근데 그 어느 순간 저희 팬미팅 현장이었나?
어.
거기서 춤을 되게 열심히 추더라고요.
춤 연습을 계속 하더라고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아, 이게 또 갈아탔어, 저 친구가.
아, 그랬구나. 아, 아니요.
마마무가 오고 나가지고.
아닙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팽!